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한 삶을 살도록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마음의 평안을 얻으려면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사람이 환난과 고통을 당하고 보면 평안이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지닌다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아도 평화를 간직하고 있지 못하면 그 좋은 환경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 때문에 성경에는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육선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낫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안하게 잠자리에 들며 마음껏 기지개를 켜며 아침에 평안하게 일어나는 것은 그야말로 큰 행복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소중한 마음의 평안을 소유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우리가 평안을 얻으려면 회개해야 합니다. 마음속에 죄가 가득한 사람은 마치 더러운 것이 밑에 있어 맑은 물을 흐리게 하는 것처럼 심령이 혼탁하기 때문에 평안을 누릴 수 없습니다. 성경 이사야 48장 22절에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고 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보십시오. 죄를 짓기 전 그들은 서늘할 때 하나님과 교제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것도 두려운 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나서 그들은 벌거벗은 수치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죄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죄를 짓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기 때문에 깊은 수치감에 쌓여 번민과 불안에 떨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존경하는 사람 앞에 벌거벗고 나설 수 있겠습니까? 또한 더러운 옷을 입고 귀한 분과 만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이나 대중 앞에 나갈 때는 비싼 옷은 아니더라도 깨끗한 옷을 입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죄를 짓게 되면 양심이 더러워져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부끄럽게 되고 두렵게 됩니다. 이 때문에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고 동산 숲속에 숨었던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거역하고는 평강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평강을 얻고자 하는 사람은 주님 앞에 나아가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인간이 십자가에서 몸 찢기시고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 회개하면 그의 보배로운 피로 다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를 다 용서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이성을 초월한 평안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늘나라의 기쁨이 충만한 평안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새롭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주님께서는 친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평안을 얻으려면 탐욕을 버려야 합니다. 사람이 탐심에 꽉 들어차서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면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자기 분수대로 사는 사람만이 평안할 수 있습니다. 탐욕은 인간에게 큰 고통을 안겨다 줄 뿐입니다. 탐욕을 가진 그 순간부터 인간은 파괴되어 갑니다. 탐욕은 분별력을 잃게 하고 존귀함을 잃게 합니다. 어떤 사람이 금광에서 많은 금을 채취해 배를 타고 강을 건너 고향을 가게 되었는데 강 한가운데서 갑자기 배가 고장을 일으켜 가라앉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순간 금을 놔두고 그냥 헤엄칠 수 없다는 생각을 하고 금을 몸에 대고 끈으로 묶었습니다. 그리고 강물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에게 기다리고 있던 것은 고향이 아니라 죽음이었습니다. 금을 포기하고 헤엄치면 살 수 있었을 텐데 탐욕에 사로잡힌 나머지 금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므로 금보다 더 소중한 목숨을 잃고 말한 것입니다. 바로 가룟 유다가 그러했습니다. 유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용해서 정치적인 성공을 얻고자 했습니다. 그는 이런 탐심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습니다. 그 때문에 돈깨를 맡고 있으면서 자꾸 돈을 훔쳤습니다. 그러다 예수님께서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닌 영혼을 구원하는 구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할 것을 예언하시자 그만 실망하고 말았습니다. 이 실망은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탐욕을 성취할 수 없음을 알고 예수님을 은 30냥에 팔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은 30냥을 갖고 그는 행복했습니까? 그는 심적인 고통에 짓눌린 나머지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탐욕의 결과는 파멸입니다. 탐욕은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성도는 분수에 맞는 생활, 자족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분수를 넘어 탐욕을 갖고 생활함으로 평안을 잃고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철저히 탐욕을 경계하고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는 가운데 분수에 맞게 살아가므로 마음의 평안을 얻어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우리가 평안을 얻으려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무슨 일이든 인간의 힘으로서 맡아서 해결하려고 하면 고통과 번민이 다가옵니다. 인간에게는 참으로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부부간의 갈등, 고부간의 갈등, 부모와 자녀 간의 갈등, 대인관계의 문제, 사업과 직장 문제에서부터 이념적이고 지역적이며 사회적인 문제와 갈등에 이르기까지 인간은 수많은 갈등에서 헤어날 수 없습니다. 이런 갈등과 고통의 짐을 짊어지고 살아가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시편 55편 22절에도 네 짐을 야훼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문제를 우리 주님 앞에 맡겨버릴 때 비로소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맡기지 않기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맡기는 성도가 평안을 얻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맡길 수 있겠습니까? 무엇보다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길 수 있는 행위는 바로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염려와 근심의 짐이 떠날 때까지 결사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맡겼다는 증거는 마음의 평안입니다. 우리의 짐이 하나님께 맡겨지면 평안이 강물처럼 넘쳐납니다. 염려와 근심은 머릿속의 지식으로 남아있고 평안이 마음에서 솟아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이성으로 느낄 수 없는 놀라운 체험입니다. 환경이 어떻게 요동하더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으로 가득 차 결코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과 손잡고 동행하는 일보다 기쁘고 복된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손을 잡을 때 두려움이 사라지고 평안이 솟구칩니다. 주님 앞에 나와 죄를 고백하며 탐심을 버리고 우리의 온갖 문제를 다 맡기며 기도할 때 놀라운 하늘의 평강이 강물처럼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평화를 소유함으로 날마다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 다 우리 마음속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기도와 믿음으로 담대히 주께 맡기고 평안을 갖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